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사도행전 칠 장 말씀, 우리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은 신약성경 백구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이 받으시옵소서 하고 같이 읽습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하고 자니라. 잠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옥토밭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질 때에 그 씨앗이 우리 마음에 닿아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그런 귀한 믿음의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그냥 귀로 들어갔다 귀로 나오는 흘러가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에 꽂히는 하나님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이천십팔 년 시월에 여러분과 만나서 음, 갈릴리 은혜교회 어, 제 두 번째 사역, 그쵸? 갈릴리 은혜교회로 치면요, 두 번째 사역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여기 오기 전에 잘 아시다시피 제가 한국에 있는 선교사 훈련원에서 훈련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교사 훈련에서 훈련을 받는 수많은 과정 가운데 제 기억에 많이 남는 것은요, 바로 양화진 외국 선교사 묘지에 다녀온 일과 그리고 광주에 있는 신학교 뒷산에 있는 서서평 선교사님 묘지에 다녀온 일이었습니다. 양화진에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그런 언더우드 선교사님이라든지 아펜셀러 선교사님 같은 묘비도 있었습니다.
크지 않은 작은 동산과 같은 그런 묘지에 어른이, 어른 선교사님 순교자가 칠십오 명, 아이가 서른여섯 명, 총 백열한 명의 시신이 묻혀 있었습니다. 묘비마다 글귀 글귀가 새겨져 있었는데 그 중에 제 마음을 울린 글귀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루비 켄드릭이라는 여자 선교사님입니다. 스물다섯 살의 젊은 나이에 조선에 와서 불과 팔 개월의 생을 살고 마감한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그리고 그 비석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If I had a thousand lives to give Korea, should have them all. 이라고 써 있었습니다. 나에게 천 번의 생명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모두를 한국에 바치리라. 천 번의 생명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모두를 한국에 바치겠다. 얼마나 한국의 영혼들을 사랑했으면 이렇게 말했을까. 참으로 감동이었습니다. 이 선교사님들이 한 것이라곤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한국 땅까지 와서 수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고 순교하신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 선교사님들의 순교의 피가 아니었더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죄 가운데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며 불쌍한 인생을 살고 있었을 것이에요. 그분들의 순교가 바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갖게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에 서서평이라는 영화를 온 가족이 함께 극장 가서 본 적이 있는데, 파란 눈을 가진 백인 선교사님께서 한국에 가서 가난한 나라 영적인 불모지에서 온 인생을 헌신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신 그 이야기는 정말 너무나도 감동이었습니다. 과연 이 선교사님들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한국에서 자신의 일생과 목숨을 맞바꾸면서 복음을 전했을까요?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복음에 빚진 마음 때문입니다. 한 영혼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경험하면 그 복음의 감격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석이 됩니다.
양화진에서 만난 이름도 잘 알지 못하는 선교사님들이 그렇게 인생을 헌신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시는 이유는 그 보석 때문입니다. 이것을 꼭 알려주고 싶고 전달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마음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국 땅을 밟았고 그들의 전도와 가르침으로 인해서 현재 한국의 기독교의 역사가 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요, 바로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의 순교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스데반이라는 인물을 많은 지면에 할애하면서 주목하고 소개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복음 앞에서 당당했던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타협하지 않고 전하다가 죽게 된 그 사건, 바로 그것 때문에 성경은 스데반의 이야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그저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이방 선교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그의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가고 있는가 한번 살펴봅니다. 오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자, 스데반은 유대인의 역사를 그동안 쭉 설교하면서 그들의 자부심이었던 선민의식, 혈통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그것이 아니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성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참으로 성경적인 설교였죠. 그리고 이, 이 설교를 듣고 있었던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은요, 스데반이 설교할 때 이 설교를 나, 다른 사람에게 하는 이야기로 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하는 말로 알아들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아, 이것은 나에게 하는 말이구나. 사실 말씀을 듣고 자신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듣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은총을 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에 이것을 나의 말씀으로 받고 마음에 찔림이 있다면 그것은 성령께서 들리게 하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찔리게 하시겠습니까? 왜냐하면 죄인이 사함을 받는 길은 찔림을 받고 회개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전혀 상관없는 말씀으로 흘려지는 것이 아니라 내 귀에 들리는 것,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우리의 반응입니다. 오늘 본문과 상당히 유사한 사도행전 이 장에서 베드로는 모인 사람들을 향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때 역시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도 이 그 말씀에 찔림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로마 군병들의 십자가에 직접 못 박은 거지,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현장에 있었던 유대인 디아스포라인들이 못 박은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그것이 나의 죄성으로 인해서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죽이는 일에 동참한, 동, 마음으로 동조한 것, 그것 때문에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면서 마음을 안타까워하면서 애통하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찔림을 받고 회개하는 사람은 정말 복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공의회 회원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씀을 듣고도 반응하지 않거나 아니면 그 말씀에 분노를 하는 사람들은 바로 그들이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 즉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오십일 절 스데반은 이렇게 말하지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목이 곧다라고 하는 것은 황소가 멍에를 지지 않으려고 막 애쓰고 거부하고 버티는 모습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것이 목이 곧다라는 뜻이에요. 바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불순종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바로 목이 곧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겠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유는 단 한 가지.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통제로부터 벗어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구속한다라고 여기고 그렇게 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거부하거나 기분 나빠하는 것입니다. 귀에 할례를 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육체에는 할례를 받았을지는 모르지만 귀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마음으로는 깨닫지 못한 광야의 백성들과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겉모습을 바라봤을 때는 경건한 유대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속모습은 말씀을 거부하는 그런 영적인 이방인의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의 마음가짐은 어떻습니까?
성경이 바로 이런 유대인들의 반응을 적은 이유는요, 어떤 한 스토리에 대해서 설명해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어떤가? 너는 말씀에 올바로 반응하는 자인가? 이것을 묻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간절히 간절히 여러분을 정말 축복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지고 반응되고 내 몸을 돌이켜 회개하며 삶의 중심의 축이 이렇게 바뀌어 반응하는 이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공의회원 사람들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그 말씀이 들려서 마음에 찔렸지만 오히려 화가 나는 감정이 더욱 올라와서 스데반을 향해서 이를 갈기 시작합니다. 잔뜩 화가 나 있었어요. 반면에 이때 스데반은 어떤 상태였는가? 오십오 절 한번 보세요. 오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증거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니까 이제 영안이 열려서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니까 뭐가 보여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하는 것은 달리 표현하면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데반처럼 내가 지금 처한 내 삶의 환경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좋은 환경이든 나쁜 환경이든 건강하든 병에 들어서 죽음을 바라보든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 모든 것이 그닥 중요한 것이 아니게 되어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환경과 상관없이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눈에는 주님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보입니다. 인생 가운데 경험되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온 사방에 나를 두르고 둘러싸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그 문제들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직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 내 자아가 충만하게 되면 자기 생각, 자기 방법, 자기 판단 이런 것이 중요해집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늘 성령이 충만하고 내 판단과 내 생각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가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스데반은 지금 성령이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눈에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요. 오십육 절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은 외치기 시작합니다. 보이니까요. 보이는 대로 증거하고 싶은 것입니다. 마치 증인의 사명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보이는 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스데반은 내가 그것이 보인다라고 팩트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보라라고 얘기하는데, 보라, 그들의 시선을 예수께로 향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목이 곧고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오히려 그들의 귀를 막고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몰려듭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 최초의 순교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주목해봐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유난히 바로 오십팔 절입니다. 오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누가 등장하죠? 사울이라는 한 청년이 등장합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모든 기독교인들이 존경하고 또 모든 기독교인들의 로망인 사도 바울, 그 바울 사도가 주님을 만나고 회심하기 이전의 모습이 오늘 이 본문 가운데 나타나서 이제 역사의 무대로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몇 주간 살펴본 이 칠 장의 말씀 가운데 수많은 인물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회원 칠십일 명을 포함한, 포함한 사람들이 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들 중에 어느 누구의 이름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두 사람의 이름만 거론이 돼요. 한 사람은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스데반, 또 다른 사람은 청년 사울의 이름만 거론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것이, 지난 우리가 사도행전 사 장을 묵상할 때 믿는 무리들이 한마음과 한뜻으로 물건, 물건을 통용합니다. 그리고 그 어느 누구의 이름도 거론되지 않았지만 오직 두 가정 바나바와 아나니아 삽비라, 이 사람들의 이름만 거론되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거예요. 수많은 가정들이 헌신하고 헌금을 가지고 왔지만 이 유독 이 부부와 바나바의 이름이 거론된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이 사도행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도 있었고 유대인의 지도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젊은 한 청년의 이름 사울이라는 그 이름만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도행전 저자가 누구예요? 누가잖아요. 누가. 누가는 이 사울을 묘사할 때 사울이라는 이름만 소개한 것이 아니라 이 사울이 청년이었다라는 점, 그리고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청년 사울의 발 앞에 두었다라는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이 어떤 의미인가 잘 기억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사울이 왜 그 자리에 있었을까요? 학자들은 바울이 가말리엘 학파 출신이고 석학 출신이고 그리고 그의 출신과 배경으로 미루어 봤을 때 젊은 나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십일 명의 공회원 중에 한 명이었거나 아니면 아니더라도 공회원들에게 충분히 영향을 미칠 만한 상당한 사회적인 위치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의 발 앞에 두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주목해 보아야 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발 앞에 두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도 우리가 아나니아 삽비라 본문 가지고 나눌 때 이미 살펴본 적이 있는 표현이죠. 발 앞에 두었다, 이 표현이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 물건에 대한 통제권은 바로 그 사람에게 맡겼다라는 것이에요. 초대교회에서 소유를 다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던 것은 이제 이 소유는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소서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돌로 스데반을 치기 전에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사울이 이 사형 집행 과정에 있어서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는 어떤 사람이에요? 누가는 나중에 나오지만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동역자. 선교 사역을 같이 감당한 사람입니다. 이 누가가 스데반의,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이 마지막 장면, 스데반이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 어, 감동적으로 아주 인상적으로 죽게 되는 이 장면을 상세하게 어떻게 기록했겠습니까? 아마 사도 바울에게 들었을 것입니다. 동역하면서.
누가는 이 사실을 기록하면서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지요. 오십구 절과 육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도 바울은 그 사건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가장 가까이에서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그, 그러면서 그 일을요, 한순간도 잊지 않고 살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장면은 사울에게 너무나도 큰 충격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살기가 등등했던 사울의 모습. 그런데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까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의 얼굴이 천사처럼 변해 있었고 그가 예수님이 보인다라고 말했고 그런 모든 순간순간 하나하나가 사울에게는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죽는 사람이 죽어가면서 자신을 미워하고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이 용서를 간구하는 이 모습, 이 모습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로마 군병들을 향해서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이 그 장면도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고 이 장면도 사도행전 같은 저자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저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고 용서를 구했을 때 그 말을 가장 잘 들을 수 있었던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옆에 십자가에 같이 매달렸던 강도입니다. 강도는요, 예수님의 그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들었을 때 마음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강도의 회심을 일으키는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돌에 맞아 죽으면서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죽는 이 스데반의 모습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는 바울은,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했던 바울은 다메섹에서 주님이 음성을 들려주셨을 때 꼬꾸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나를 채찍질하고 나를 못 박고 나에게 돌을 던져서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용서하는 그 용서의 기도는 진정으로 그들을 용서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 용서하는 마음은 아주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새 생명을 살리는 일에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을 만나고 복음 전도자가 된 이 핍박자 사울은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고백할 때마다 바울 마음속에 스쳐 지나가는 장면은 바로 자신이 스데반을 죽였던 이 장면이 계속해서 가슴 깊이 항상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배를 타고 가면서 파선이 되고 굶주리고 그런 많은 위험과 생명의 위협을 당했지만 이 모든 삶의 쓴 잔을 달게 마셨고 십자가를 끝까지 지기를 기뻐했던 그의 마음, 그 밑바닥에는 바로 내가 스데반의 몫까지 감당하겠다라는 그 강한 책임감이 있었을 거예요. 바로 이것이 스데반이 죽임을 당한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선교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위대한 전도자 바울을 이때부터 준비시킨 거예요. 청년 때에 살기가 등등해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던 그 시기에 하나님, 하나님은 이미 이방 선교를 준비하셨습니다. 그 이방 선교는 바울을, 바울을 통해서 급격하게 퍼져나갔고 기독교인들은 핍박을 당하면 당할수록 순교의 피가 흐르면 흐를수록 그 복음은 더욱더 강력하게 퍼져나가게 된 그런 결과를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독교의 엘리트인 이 스데반과 유대교의 엘리트인 이 사울을 맞바꾸셨어요. 스데반의 순교 사건이 기독교 유대인들을 흩어지게 만들었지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아래에서 복음이 퍼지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게 된 사건이에요. 어쩌면 우리 생각에는, 우리 계산에는 아니 스데반과 같이 신실하고 담대하고 말씀을 잘 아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 하나님께는 더 영광일 것 같고, 그리고 스데반과 같은 사람이 일을 해야 마땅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스데반을 다 거기까지만 사용하시고 그 자리에 사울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놀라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그 놀랍고 깊은 뜻을 우리가 어떻게 다 헤아릴 수 있겠어요? 스데반은 결국 사울을 낳기 위해서 죽은 것입니다. 순교자의 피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열매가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맙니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이방 땅으로 흩어지게 됐고 이방 땅에서 순교의 피가 흐를 때마다 마치 폭탄이 터지듯이 복음은 퍼져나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갈보리 언덕에서 흘렀던 그 시점부터 복음은 퍼져나가서 많은 사도들이 생겨나게 되었고 초대교회의 첫 일꾼이었던 스데반도 순교하게 되고 나머지 사도들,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던 그 사도들도 여기저기서 순교하게 됩니다. 그 순교의 폭탄이 바로 양화진에 있는 외국인 선교사들의 헌신에 영향을 미쳤고 지금도 세계 방방곡곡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자신의 삶을 들여서 자신의 가족들을 희생하면서 순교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선교사님들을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퍼져나가는 복음의 진보는 끝이 난 게 아니라 아직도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선교사님들 이방 땅에서 핍박받아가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도 여기 이 땅에 계시죠, 이 자리에 계시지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자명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직접 선교지로 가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선교지를 돕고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우리 교회가 반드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갈릴리 은혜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이유이고 또한 저를 이곳에 이대 담임 목사로 보내셔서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성탄절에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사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놓쳐서는 안 됩니다. 캐롤에 들뜨고 선물에 취하고 산타에 빼앗긴 성탄절의 의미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더욱 나누고 이웃과 나누고 안 믿는 자들에게 나눠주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나눠주는 일에 귀하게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